김용빈과 손빈아, 두 사람의 이름만 들어도 마치 잘 짜인 로맨틱 코미디의 포스터를 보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미스터 트롯 삼을 통해 서로를 알게 된 이들이 어느새 용빈 브라더스라는 별칭과 함께 은근한 설렘을 유발하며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기 때문이죠. 최근 미스터 트롯 삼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에 공개된 짧은 영상은 이들의 첫 만남부터 시작된 특별한 인연을 보여주었고, 단순한 동료 관계를 훌쩍 넘어선 묘한 기류가 흐른다는 사실이 팬들에게 생생하게 전달되었습니다. 영상 속에서 김용빈은 처음에 잠실에서 촬영을 했었다라며 기억을 더듬었고, 손빈아는 아니다. 올림픽 공원이었지. 라며 살짝 장난스럽게 받아칩니다. 언뜻 보면 오랜 연인들이 서로의 추억을 떠올리면서 한 장면씩 되짚는 듯한 아기자기한 분위기인데, 사실 이들은 처음 만난 순간부터 이름과 나이가 묘하게 겹치는 운명적 요소에 꽂혀 있었다고 합니다. 김용빈의 회상에 따르면 손빈아가 형, 제 이름도 빈이에요. 그리고 나이도 똑같잖아요. 라는 말을 건네며 다가온 게 그들의 첫 만남이었다고 하죠. 동갑내기이면서 이름까지 비슷하다는 설정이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스파크를 일으켰다는 겁니다. 그때부터 이미 손빈아는 내가 이 사람과 친해질 만한 최고의 소재를 발견했다는 듯한 당돌함으로 다가갔고, 김용빈 역시 처음에 기가 막혔다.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다라는 멘트를 남길 정도로 호감을 느꼈다는 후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예의상 인사가 아니라 너의 존재를 항상 알고 있었다라는 고백으로 이어지는데, 알고 보니 손빈아는 미스터 트롯 삼 경연 전부터 김용빈을 눈여겨봤고, 언젠가 한번 마주치면 꼭 이름 같은 데다가 동갑인 우리가 안 친해지면 손해 아닌가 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인 플러팅을 시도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이건 무슨 청춘 로맨스인가요? 라는 농담 섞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두 사람이 똑같이 용빈이 들어간 이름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방송에서는 보기 드문 케미스트리가 생길 수 있다는 기대감을 품게 만들었는데요. 실제로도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은 잔잔하지만 묘하게 설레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김용빈이 다소 차분한 아우라를 풍긴다면 손빈아는 유머러스하고 능글맞은 입담으로 주위를 환하게 만드는데, 두 사람이 대화를 주고받다 보면 어느새 알 수 없는 설렘이 싹 트는 것입니다. 어쩌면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브로맨스 코드일 수도 있지만 팬들은 이를 뛰어넘어 혹시 이 둘 사이에 미묘한 썸 기류가 라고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지요. 손빈아 특유의 직진 화법도 화제를 모았습니다. 너는 몰랐겠지만 난 네 존재를 항상 알고 있었어라든지 이름이 같다는 건 운명 아니겠어. 같은 대사가 마치 로맨스 대본에서 튀어나온 듯 자연스레 흘러나오니 보는 이들을 심쿵하게 만드는 거죠.
이런 플러팅 장인의 행보에 김용빈은 어쩔 줄 몰라 얼굴이 붉어지고 어색하면서도 은근히 즐거운 미소를 짓습니다. 그러다 가끔은 야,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냐 라며 웃어넘기지만 정작 분위기를 살피면 본인도 어느 정도 재미를 만끽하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이런 모든 장면이 영상에 고스란히 담겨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고 댓글에는 두 분이 정말로 썸 타는 거냐, 트로트판의 새로운 역사가 쓰이는 건가, 이게 바로 운명적 듀오의 서막이군 같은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재미있는 포인트는 동갑내기 트로트 스타라는 설정이 만들어내는 시너지입니다. 김용빈은 이미 미스터 트롯 삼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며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인정받았고, 손빈아는 재치 있는 입담과 무대를 압도하는 퍼포먼스로 주목받았죠. 두 사람이 만약 본격적으로 뭉쳐서 어떤 합동 무대를 꾸민다면 이름부터 호흡까지 찰떡같이 맞는 새로운 전설을 찍을 수도 있겠다는 게 팬들의 기대인데요. 실제로 이 둘이 용빈 브라더스로 불리며 콜라보 무대를 펼친다면 어떤 노래를 부를 것이며 어떤 안무나 연출로 색다른 재미를 줄지 상상만으로도 흥미진진해집니다. 더욱이 미스터 트롯 갈라쇼나 전국 투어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다는 사실이 공개되면서 혹시 갈라쇼에서 두 사람이 특별 듀엣을 선보이지 않을까 기대하는 목소리가 벌써부터 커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정말 이들이 단순히 동료나 친구 사이일 뿐일까 라는 우스갯소리도 나옵니다. 영상 말미에 김용빈이 손빈아를 바라보는 눈빛이 심상치 않았다는 점, 그리고 손빈아가 나이는 똑같고 이름도 비슷하면 운명이지라고 은밀하게 속삭이는 장면이 유난히 설레게 느껴졌다는 반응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는 재미있는 팬덤 문화의 일환으로 트로트 스타들의 케미를 두고 썸을 연상하는 해석을 더한 것이겠죠. 하지만 아이돌 팬덤에서 자주 나타나는 브로맨스나 케미를 즐기는 문화가 이제 트로트 씬에도 확실히 정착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젊은 층에게는 오히려 이러한 설정이 매력적으로 다가와 트로트라는 장르에 접근할 때 장벽을 낮춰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용빈 브라더스가 앞으로 예능 프로그램에 같이 출연하면 어떨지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가 오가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좀 더 진중하고 차분한 매력이 있고 손빈아는 노련한 말솜씨와 장난기 어린 행동으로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드는 예능형 인재 같은 이미지죠. 둘이 함께 출연한다면 가창력뿐 아니라 폭소 유발 토크나 깜짝 댄스 같은 것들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거라는 예상이 나옵니다. 한편 실제로 프로그램 피디들 사이에서 두 사람을 묶으면 재미가 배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오간다는 소문도 돌고 있으니 머지않아 방송에서 두 사람의 쌍끌이 활약을 볼 수 있게 될지도 모릅니다.
음악적으로도 두 사람의 만남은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용빈이 풍기는 부드럽고 깊은 보이스가 있다면 손빈아는 밝고 경쾌한 느낌의 음색을 활용해 무대를 한순간에 뒤집을 줄 아는 능력을 갖추고 있죠. 만약 둘이 듀엣곡을 내거나 서로의 무대에서 피처링을 해준다면 기존 트로트 팬뿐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는 새로운 스타일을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서정적인 발라드풍 트로트부터 신나는 댄스 트로트까지 장르의 폭이 넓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팬들은 벌써부터 두 사람이 함께 부르면 너무 찰떡일 것 같은 노래 탑 십 같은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 커뮤니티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용빈 브라더스 콜라보를 향한 이 열정이 가요계 전반의 판도를 흔드는 또 하나의 계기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한편 영상에서 두 사람이 보여준 티키타카를 보면 단순히 음악만이 아니라 예능감도 만만치 않다는 사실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김용빈은 살짝 수줍어하는 듯하지만 의외로 결정적일 때 빵빵 터뜨리는 농담을 구사하고 손빈아는 계속 상대를 들었다 놨다 하는 능글맞은 유머로 스튜디오 분위기를 장악합니다. 이런 조합이라면 토크쇼나 리얼 버라이어티에서도 분명한 캐릭터를 구축할 수 있으리라는 전망이 나오죠. 게다가 실제로 미스터 트롯 삼에 출연할 당시 이들은 무대 뒤편에서 다른 참가자들을 웃음 짓게 하거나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애드리브성 장면들을 자주 선보였다는 후문입니다. 팬들과의 소통 역시 이들이 함께 만든다면 더욱 특별해질 수 있습니다. 각각의 에스엔에스 라이브에서 자유롭게 수다를 떨다가 깜짝 합동 방송을 통해 서로의 장점을 더욱 극대화하는 그림을 상상해보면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 둘의 라이브 방송 언제 열리냐라고 들뜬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용빈은 비교적 조용히 팬들의 댓글에 답하면서 스킨십을 이어가는 편이고, 손빈아는 온갖 농담과 이벤트로 팬들을 빵빵 터뜨리는 스타일이라 두 사람이 함께하면 어떤 케미가 폭발할지 궁금증이 커집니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쌓이는 추억들이 두 사람과 팬들을 더욱 끈끈하게 이어줄 것이라는 기대도 크죠. 물론 이 모든 관심과 기대에 대해 본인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는 아직 속내를 명확하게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영상 말미에 손빈아가 살짝 의미심장하게 앞으로도 계속 너랑 함께할 일들이 많을 것 같아라는 말을 남기는 장면이 포착되긴 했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형태의 협업일지는 아직 베일에 쌓여 있죠. 다만 갈라쇼를 비롯해 다양한 콜라보 무대와 예능 출연, 그리고 심지어 음원 발매까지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점에서 팬들은 그야말로 두근두근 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썸만 타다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장난스럽게 지적하는 이들도 있지만 대체로는 썸이면 어때? 둘이서 만든 시너지가 즐거우면 그걸로 충분하지 라는 응원의 분위기가 더욱 강합니다.
이렇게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자 가요계에서는 벌써부터 트로트를 넘어 가요 전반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듀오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실 트로트라는 장르가 최근 들어 다양한 변주와 혁신을 시도하면서 젊은 세대가 더욱 관심을 보이는 무대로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중심에서 김용빈과 손빈아가 각각의 매력을 폭발시키며 브로맨스 플러스 썸 코드를 유쾌하게 보여준다면 이는 단지 미스터 트롯 팬들을 넘어서 일반 대중에게까지 큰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겠지요. 또한 이전에는 잘 볼 수 없었던 두 남자 트로트 가수의 적극적인 flirting이라는 신선한 서사도 시청자들의 이목을 끌기에 충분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들의 관계가 실제로 로맨틱한 감정으로 이어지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당사자들도 동갑내기 친구라서 더 편하고 이름이 비슷해서 자꾸 장난을 치게 되는 것이라는 식으로 가벼운 언급만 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찌됐건 팬들은 이미 이 두 사람이 만들어 낼 시너지가 어떨지 너무 기대된다라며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같은 경상도 출신이라는 공통점까지 있어 서로 티격태격하면서도 금방 친해지는 지역 특유의 찐친 바이브를 기대하는 목소리도 큽니다. 요즘 세대가 아이돌 그룹 내에서 브로맨스 라인을 찾아내듯 트로트 씬에서도 이런 케미를 찾는 재미가 쏠쏠한 시기인 셈이죠. 종합적으로 보면 김용빈과 손빈아가 함께 보여주는 트로 시그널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새로운 스타일과 가치를 만들어 낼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미 미스터 트롯 삼에서 두 사람은 각자의 무대를 통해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발짝 더 나아가 둘이 이름도 비슷하고 나이도 같은데 라는 재치 있는 설정을 중심으로 팬들에게 새로운 스토리를 선사하고 있는 것이지요. 아무튼 갈라쇼에서 이들이 어떤 합동 무대를 선보이거나 이후 방송이나 콘서트에서 어느 정도까지 케미를 발전시켜 나갈지 벌써부터 숱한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름부터 파급력을 지닌 용빈 브라더스가 과연 앞으로 트로트계를 넘어 가요계 전체를 뒤흔드는 그야말로 핵인싸 콤비로 거듭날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쪽은 부드러운 카리스마로 팬들을 사로잡고 다른 한쪽은 능숙한 입담과 flirting skill로 분위기를 주도한다면 그 조합은 보기 드문 수준의 파괴력을 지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이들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도전과 예능 출연 계획을 갖고 있는지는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지만 팬들은 이미 두 사람이 함께 걷는 미래를 상상하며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같이 무대에 서는 날 역대급 환호성을 지를 준비가 되어 있다는 댓글이 넘쳐나고 있으니까요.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이제 막 첫 장이 열렸을 뿐입니다. 영상 한 편과 짧은 멘트 몇 개로도 이토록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진다는 것은 그만큼 두 사람이 지닌 케미와 잠재력이 대단하다는 증거이겠죠. 미스터 트롯 삼에서 함께 이름을 알린 뒤 가요계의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기대되는 이 젊은 트로트 스타들이 앞으로 어떤 스토리를 써 내려갈지 궁금해집니다. 여기에 예능계의 블루칩이라는 수식어까지 달고 등장할 날이 올지, 혹은 음악적 동행을 통해 혁신적인 트로트 곡들을 선보일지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무엇보다 팬들은 적극적인 플러팅과 순수한 수줍음이 만들어낸 미묘한 조합이 너무 사랑스럽다라며 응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김용빈과 손빈아, 두 사람은 이제 막 한 발짝을 내디뎠을 뿐이지만 그 사이에는 이미 우정과 설렘이 뒤섞인 특별한 세계가 펼쳐져 있습니다. 음악이든 예능이든 혹은 더 색다른 분야든 이들은 함께라면 좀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생겨날 작고도 반짝이는 에피소드들이 팬들에게는 또 하나의 추억이자 힐링 포인트가 되어 주겠지요. 과연 앞으로 이 둘이 어떤 파란을 일으키며 가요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인지, 혹은 정말로 썸 그 이상의 관계로 발전할지, 그 해답은 조금 더 시간이 흘러야 밝혀질 듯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이들이 만들어가는 매 순간이 팬들에게 두근거림과 기대를 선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두근거림이야말로 지금의 트로트 씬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주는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